예, 할렐루야. 예, 보고 싶었습니다. 하나님 은혜 가운데 카이로스의 그 시간 안에서 오늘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. 불과 몇 달 전만 하더라도 뉴질랜드에 저희가 있었을 때 한국으로 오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왜 한국으로 부르실까? 도무지 이해가 되지가 않는 그런 시간들을 저희가 한국에 와서 지냈는데요. 결국 돌이켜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서 양문침례교회 성도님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. 1년 5개월 정도 기도해 주셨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기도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뉴질랜드까지 <laughs> 응답이 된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기도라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. 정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고 또 한계를 뛰어넘는, 임계점을 뛰어넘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양문침례교회 이 기도의 능력이 있으니까요. 뉴질랜드에서도 사람을 불러내는 능력이 있으시니까 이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앞으로 멋지게 사역을 펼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더 감사한 것은 저희가 오기까지 또 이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주신 또 존경하는 고영수 목사님, 안미라 사모님, 또 그리고 이아론 목사님, 또 김희성 사모님께 너무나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그분들에 대한 은혜를 늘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교회의 주인은 누구시죠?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교회의 주인은 누구라고요? 예, 예수님이십니다. 우리 교회의 진정한 주인이신 예수님만을 붙잡고 앞으로 이렇게 교회를 잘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말씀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. 네 입을 크게 열라, 내가 채울 것이라. 이제는 때가 된 줄 믿습니다. 우리 양문교회가 앞으로 저와 함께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비전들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높이 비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